장외주식 물음표로 시작하는 장기투자 장물시장입니다. LGCNS는 삼성 SDI와 단순 비교해도 주가가 높다. 지난 12일 한 경제방송에서 장외주식 전문가가 한 말입니다. 그날 증권플러스 비상장에서 LGCNS는 62,500원에 매매되었습니다. 16일 오전 9시 코스피 시장에서 삼성 SDI는 52만 1,000원을 기록했습니다. LGCNS 시가총액은 5조 4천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삼성 SDI는 35조 8천억 원입니다. 두 회사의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반기 매출액은 LGCNS가 2조 4천억 원입니다. 이 기간에 삼성 SDI는 11조 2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단순 계산하면 시가총액은 삼성 SDI가 7배가량 큽니다. 매출액은 5배 많고요. 영업이익은 8천억 원, 2천억 원으로 4배 차이가 납니다. 지난해 영업이익률은 LGCNS가 7.9%, 삼성 SDI는 8.98%입니다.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주가를 비교했을 때 LGCNS가 과대평가됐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방송에서 장외주식 대명사로 소개된 분은 LGCNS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될 종목이라고 말했습니다. 회사가 위험하다는 건지 주가가 높다는 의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설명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보수적인 접근을 몇 번 거듭했습니다. 판단은 투자자들의 몫일 겁니다. 그날 방송에서 가장 저평가된 비상장 주식으로 바디프렌드가 꼽혔습니다. 현재 4,000원 미만인 주가가 8,000원까지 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신제품으로 출시한 팔콘이 한 달 만에 7,000대 팔린 성과를 앞세웠습니다. 4분기 매출에 긍정적인 신호탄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 다른 측면을 보겠습니다. 지난 반기 영업이익률이 4.05%입니다. 지난해 반기는 9.09%였습니다. 반토막 이상 떨어진 겁니다. 주가를 볼까요? 지난 13일 증권플러스 비상장에서 3,430원에 매매되었습니다. 지난해 11월은 7,350원, 2년 전에는 2만원대까지 치솟았던 종목입니다.
주가가 꾸준히 내리는 가운데 신제품이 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단지 이것만을 두고 반등의 기회라고 부추기는 의견이 있습니다. 판단은 투자자들의 몫입니다. 장물시장 시청에 감사드립니다.